총싸움도 하고 피파도 하고 굉장히 많이 해요.
배그도 하고, 예.
예, 뭐 배그가 뭐예요?
아, 뭐 그 총싸움 하니까 네, 생각이 났습니다.
네, 네.
네.
예.
이제 막 독일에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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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 네. 자, 예.
그리고 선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사실 운동 끝나고 훈련 끝나고 집에 가면 뭐 학업도 해야 되겠지만 대부분의 학생들, 저 때도 그랬지만 운동 끝나면 끝!
네.
이었거든요.
어.
그때부터는 아, 축구 끝나고 운동하기 힘드니까 힘들어 이랬는데 과연 집에서는 또 어떤 식으로 시간을 보내야 되는지.
힘들어. 아, 네. 그러니까 아까도 계속 구자철 선수가 집중을 했던 것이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이 시기이기 때문에 집에서의 시간의 활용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네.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아니면 뭘 해라 이런 거 좀 있을까요?
아니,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죠? 생활 패턴이 합숙을 다 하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집에 가면 뭐예요? 개인 운동이에요?
개인 운동.
잠시만, 여기 우리 선수들 조용히 하고 자녀들이 어떻게 시간을 보내요?
게임이 굉장히 많네요.
어떤 분은 손가락 운동한다고.
<laughs>
궁금한데 요즘 무슨 게임이 좀 있어요?
피파.
피파.
그 와중에 그래도 축구 게임 하는구나.
피파.
<laughs>
아, 조금 말이 길어질 거예요.
아, 예, 예.
네네네.
일단은 전제를 좀 깔게요. 반전도 있어요.
아, 네.
대표팀에서 많은 선수들이 노트북을 갖고 다니고 게임을 해요.
오.
굉장히 많이 해요. 네, 굉장히 많이 해요.
오.
네. 자유시간을 축구에서 벗어나서 정말 온전히 자신의 삶에서 가장 재밌는 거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음.
왜냐? 내일 모레 월드컵 경기고 그만큼 압박감도 많고 pressure도 많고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음. 음.
네. 골프 선수들, 미국 선수들이 그러잖아요. 한국 골프 선수들은 너무 훈련을 많이 한다.
어.
삶이 없다.
네.
우리가 그걸 쫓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들도 삶이 없어지는 것 같다.
아.
네.
아.
대표 선수들 중에 진짜 유명한 선수들도 게임을 정말 많이 해요. 그룹을 져가지고도 뭐 총싸움도 하고 피파도 하고 굉장히 많이 해요.
배그도 하고, 예.
예, 뭐 배그가 뭐예요?
아, 뭐 그 총싸움 하니까 네, 생각이 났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예.
네.
<laughs>
<laughs>
예.
이제 막 독일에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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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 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데 횟수를 좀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실이에요.
네.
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축구 일지를 쓴다, 아니면 오늘 훈련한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 주말리그 하죠?
매주 경기하고 네이버 일면에 몇 대 몇 났고 누가 골 넣었는지 나와요, 안 나와요? 다 나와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압박감과 pressure를 받아요? <laughs> 받아요? 그런 사람 있으면 여기 나오라 그러라고. <laughs> 여러분들이 축구를 하면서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건 뭐예요? 학부모님들 혹시 아세요? 자기 자녀가 축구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게 어떤 이유일까? 혹시 아시는 학부모님들 계세요?
살이 찐다.
살이 쪘다.
아니, 어머니 일어나세요.
네.
누구 엄마, 누구 엄마? 빨리 일어나봐.
아니 살이 찐다는 느낌은 크게 들지는 않은데, 네.
야, 여기 있네요, 예.
축구를 하면서 지금 뭐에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아요? 시합장에서 실수하거나.
실수하는 거.
네.
어머님 어떻게 되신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아까 손 들으셨던 분들이 한 네다섯 분 되셨는데 자신 있다.
약간 서로가 이야기가 달라요. 네.
누구? 엄마가 누구예요? 어떤 걸 지금 어떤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아요?
잘해야 된다는 거.
잘해야 된다.
아, 그렇구나.
부모님의 기대치, 아니면은 아, 내가 더 이 친구보다 잘하고 싶은데, 혹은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못해서, 혹은 뭐 이유가 뭘까요?
부모님도 있고
부모님도 있고.
그냥 주위에서.
네.
앉아도 좋아요. 자신이 아닌 타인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부모님들의 역할이 지금 틀린 거예요.
아, 네.
온전히 축구에 집중하고 축구를 사랑하고, 처음 축구 시켜주세요, 축구할게요, 축구가 얼마나 좋아요, 네 꿈이 뭐니, 아 나는 이게 되고 싶고, 내 자녀의 꿈에 대해서 알고 있다.
독일에 가고 싶다.
독일로 간다. 축구 선수로서 꿈이 뭐예요?
EPL에 가고 싶다.
EPL.
독일과 영국 뭐 약간 차이가
네, 그렇습니다.
네.
있습니다만 어쨌든 해외 진출.
네. 아, 해외.
네.
네.
되게 되게 작은 거잖아요, 이게.
예.
근데 얼마만큼 자기 자식을 안 상태에서 자기 자식에 대해서 코칭을 하고 있느냐.
음. 음.
제가 얘기했죠. 축구의 전문 종사자가 아니면 이 개인 운동이 필요하다, 이게 필요하다 얘기하지 말라고. 무슨 스트레스를 갖고 있고 무슨 꿈을 꾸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뭐를 위해서 조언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음.
단지 내 자식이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단지 시작 전부터 이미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한번 학부모님들도 되새길 필요가 있다. 분명하게.
그 반대로 그 구자철 선수가 이제 이 전남 유스에서 떨어지고 그 뭐 대학교에서 원하는 데 없고 했을 때 학부모님이 야, 너 뭐 될래? 너 대학도 안, 너 그렇게 축구하고 싶어서 시켰는데 너 이렇게 그런데 못 가서 되겠니?
아버지, 어머니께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질책을 하거나 뭐 이런 건 없었나요?
아버지, 저희 아빠는 제가 얼마만큼 열정이 있고 얼마만큼 노력을 하고 얼마만큼 축구에 대해서 열정이 있는지 저와 대화를 통해서도 느끼셨고 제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알고 있으셨던 거예요.
아,
그래서 저한테 그러한 얘기에 대해서 고등학교 3학년 6월 달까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오, 아버지는.
6월 이후에는 했나요?
저는
<laughs> 6월 이후에는 한 건 아니죠?
한 번 했어요. 그 이후로.
아, 한 번 했어요?
딱 한 번 했어요. 딱 한 번.
어,
제가 축구를 하는 동안 지금 한 20 몇 년 동안 딱 한 번 했어요. 딱 한 번.
어,
저는 합숙을 했었는데 충청북도 청주에서 중학교를 보냈고 집은 충주였어요. 충주에 이제 공군 비행장이 있어서 아버지랑 같이 이제 충주에서 살았고 주말에 이제 가요. 그러면 아침 9시에 뭐 마라톤 있으면 마라톤 뛰러 가고 뭐 그러면서 대화도 좀 하고, 아니면은 너무 피곤하고 예민하면 또 아버지가 눈치를 채시고 아 얘가 지금 하는구나 그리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뭐 가끔씩 물어봐요. 뭐 힘든 건 없냐, 아니면 뭐 무슨 스트레스 혹시 있냐, 아버지가 뭐 도와줄까 그러면 아 괜찮아요, 아 지금 잘하고 있어요 했는데 꼭 하신 말씀이 있어요. 아들 화이팅해, 아빠 아들 믿어 라고.
음,
그럼 온전히 그 책임감은 저한테, 왜냐 제가 꿈에 대한 그런 열정을 가지고 노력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지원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왜냐 제가 집안 사정을 알아요.
음.
저희 집이 그렇게 풍부하진 않았기 때문에, 풍족하진 않았었기 때문에 친구들이 갖는 그 25만 원짜리 축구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거 사는 것도 저한테는 되게 부담이었고, 이제 그렇지만 제가 시합 나가면 이제 꼭 신고 나가야 되겠다고 얘기를 하면 이제 아버지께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부모님이 저한테 얘기하지 않아도 부모님이 나를 지원해주고 기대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여기 뭐 부모님이 안 계신 분들도 있고 할 거예요. 저도 뭐 부모님이 초등학교 5학년 때 이혼을 하셔서 이제 아버지랑 이렇게 자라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 누군가가 놀린다, 뭐 저도 중학교 때 그걸로 싸운 적도 한두 번 있어요. 근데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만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하지 않고 오히려 더 그런 사람들은 더 꿈이 강할 거예요. 분명히. 그런 게 중요하고, 여러분들도 알아야 되는 게 부모님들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PC방 가죠? 그럼 부모님들도 뭐 따로 시간도 보내고 싶고 이거 분명해요. 근데 그거를 많이 포기한 거예요. 많이. 그런 것들을 포기하고 여러분들 축구화를 사주고 학비를 내고 지원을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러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고 내가 더 잘해야지, 내가 더 해야지.
지금 구자철 선수가 이야기한 부분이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이상적인, 사실 이렇게 되면 제일 좋은데, 제가 느꼈을 때 프로에 진출했으면 좋겠고, 좋은 대학에 갔으면 좋겠고, 내 아이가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고, 이 기대는 사실 학부모님들이라면 저는 가지지 않긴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구자철 선수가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이후부터는 되도록이면 기대를 줄인다 이런 것보다 내 부모님과 내 아이를 더 알기 위해서 대화의 시간을 많이 늘리는 것부터 시작하면 굉장히 좀 좋아지지 않을까. 네.
좀 중요한 얘기를 좀 하나 하면 바쁘셨기도 하지만 중학교 한 2학년 때부터는 학교를 아예 안 오셨어요.
네.
중학교 1학년 때 걱정하시니까 자주 오셨고 거의 1년에 5손가락도 안 오셨어요.
어, 어,
왜 안 왔냐? 대화를 통해서 아버지 학교 오지 마세요.
어,
학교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처절하게 훈련하고 처절하게 꿈을 쫓아가는 이 과정들을 숨기고 싶었어요. 그 당시에는.
아, 굉장히 철든 아들이었네요.
네.
네.
그래서 웬만하면 안 오셨어요. 고등학교 때는 거의 시합 때 5번도 안 오셨어요.
음,
근데 아버지는 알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어떤 포지션에 있는지, 위치에 있는지, 잘하는 선수인지 못하는 선수인지, 얼마만큼 재능이 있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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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에 한 번도 안 왔는데 어떻게 알았냐? 시간 날 때 이제 몰래 오셔서 들키지 않으신 거죠. 들키지. 잔소리가 필요가 없겠구나.
음,
믿고 계속 지원을 해주고 환경을 조성해줘야 되겠구나. 이거 나중에 한 얘기예요. 나중에. 그게 부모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학비 꼬박꼬박 내주시고 축구가 필요할 때 축구화 사주시고. 왜냐? 저는 지금 이미 엄청나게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그걸 아신 거죠. 잔소리할 필요 없다.
음.
광양에서 전남에서 이제 그때 백운기라고 있었어요. 이 막 뒤에 숲 같은 나무 있고 막 하잖아요.
네.
그런 데서 경기 90, 한 70분 보시고 가시는 거예요. 그냥.
어,
그때 당시엔 사실 이제 뭐 구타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도 다 체크를 하시고 이제 어떤 환경이고 어떤 삶이고 그런 걸 보시고 필요한 걸 지원을 해주신 거죠. 한번 제가 꾸중을 들은 있다고 했죠.
한번.
한번 꾸중을 들은 적이 있어요.
거의 한 10분 만에 나왔습니다. 꾸준 얘기가. 제가 10분 정도 궁금했었는데.
예. 네.
여기 있는 선수들도 궁금할 거예요.
네.
저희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선생님, 감독님은 제가 너무 성실하고 열심히 하니까 이뻐해 주셔서 자기 모교인 연세대학교를 보내주시려고 계속, 네,
아, 빵,
아.
계속 그렇게 노력을 하신 거예요.
알아보셨구나. 예, 예.
저희 아버지한테는 연세대학교 보낼 거라고 라고만 했죠.
어, 어,
네.
근데 어떻게 해요? 제 능력이 안 되는데.
음.
연세대학교뿐만이 아니라 찾는 대학이 없는데 그거 뭐 어떻게 해요?
찾는 대학이 없는데 뭐. 예.
제 능력이 안 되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하다 하다가 이제 감독님도 이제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부모님한테. 이제 와서 그렇게 아들을 믿고 아들한테 꾸중 한번 안 하고 그렇게 지원하면서 해줬는데 자철이가 힘이 너무 부족하고, 예, 비리비리하고 체격도 왜소하고, 그때 당시 한 177 정도였거든요, 고3 때.
음, 아, 음,
힘도 없고 그러니까 안 되겠다고 딱 그 소리를 들으신 거예요.
어, 어,
그 학교 앞에서 처음으로 아버지한테 꾸중을 들었어요.
어, 어,
엄청 심하게. 이때까지 네가 한 게 뭐냐고. 그럼 아버지도
어,
아.
아셔요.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음, 음.
그게 공교롭게도 여기 이 백록기 오기 한 2주 전이었어요. 가지 말래요. 왜냐? 시합 나가게 되면 간식비로 10만 원, 15만 원, 뭐 몇십만 원 막 이렇게 그때 당시 이렇게 내야 되거든요.
회비가 있으니까.
네, 있죠.
네.
회비 내야지.
아버지도 어떻게 보면 화나셔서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보내주실 건데. 근데 어린 마음에 진짜 안 내주신 줄 알았어요.
어,
지금도 울컥해요. 네.
지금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제 옆에서 보고 있는데.
네, 네.
저는 눈물이 되게 많았어요. 되게 눈물이 많았어요. 중학교 때 울보였어요, 별명이.
네.
지면 울고, 선배들한테 꾸중 받으면 울고, 친구들한테 놀림 받으면 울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운동장에서 푼 거예요. 부모님이 딱 그 소리를 하는데 막 서럽더라고요.
아, 서럽죠.
서럽지.
네.
막 진짜 막 눈물을 막 미친 듯이 흘리는 거예요. 흘리는 거예요. 근데 그 눈물을 흘리면서도 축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축구화를 신는 게 너무 좋고 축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부탁을 했어요. 무슨 부탁을 했는지 아세요?
저 대회까지만 나가게 해달라 뭐 이런 건가요?
맞아요.
근데 거기서 그 일이 벌어졌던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렇게 백록기라는 대회를 나왔는데 대학교 갈 데가 없던 제가 프로의 스카웃이 됐어요. 대회가 끝났는데 아버지가 웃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버지가 저한테 한 번도 너는 성공해야 돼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그 기운은 이미 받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이미 받고 있어요. 이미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지금은 학업도 해야 되잖아요. 학업도.
그렇죠.
저도 포기했어요, 사실. 그냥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던 거죠. 부모님이 말하지 않았는데 그 스트레스를 받고 모든 대회를 나갔는데 그거를 포기한 상태에서 나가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그렇게 대회를 나갔는데 프로에
더 좋은,
그 순간이 완전히 지금의 커리어를 바꿔놓은 게 되니까.
그러니까 좋은 플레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마음 편하게 뭐 대회 참가하다 보니까 더 좋은 player가 나왔던 것 같고, 그래서 뭐 친구들이 아까 게임 얘기하다가 이렇게 나왔는데 약간 좀 경기 못 뛰거나 경기 잘 안 풀리는 그 다음 날 그날은 좀 게임 좀 눈치 보면서 안 하다가.
예. 그렇죠. 마음 비우고. 네. 네. 지금은 언뜻 느끼기에 나이가 어린 것 같지만 이때부터 저는 부모님과 딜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 하면 나 이거 하겠다. 근데 부모님도 그래라. 그런 식으로 다가가서 합의가 필요하잖아요. 학부모님들과 우리 선수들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다가가는 접점을 더 많이 만들면 앞으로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마음에 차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좀 더 이제 안아주고 위로해주는, 저는 좀 그걸 잘 못 받았던 것 같거든요.
네. 네.
그 선수 생활할 때 집에서도 그래서 많이 좀 외로웠었는데, 우리 이 친구들이 좀 외롭지 않게 공을 차는 시간들이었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사실 고등학교 때 저에 대해서 잘 아시고 제가 경기하는 걸 자주 보셨고 훈련하는 걸 자주 보셨던 분 또한 저한테 직접 와서 저 같은 스타일은 축구로 성공하기 힘들다, 부족함이 많다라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들었었고, 하지만 내가 아닌 타인의 의견에 의해서 내 꿈이 무너진다거나 좌절한다거나 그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항상 더 잘할 수 있다라는 자신에 대한 믿음, 또 때로는 동기부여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가족들에 대한 응원을 받아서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축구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축구를 사랑했고 축구를 좋아서 시작했듯이 또 그러면서 꿈을 꿨듯이 자신의 역사를 알면서 계속 계속 노력을 해서 좋은 모습들을 다시 보이고 또 그러한 안 좋은 편견들을 스스로 깨는 그러한 훌륭한 사람들로 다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